작은 기분이 어떤가요?
가슴에 지방이 없는 삶은 도대체 어떤 삶입니까?
죽고 싶냐? 너 누구야?
뭐, 누, 누가 네?
그럼 우리 족보가 어, 어떻게 되는 거지? 아니 아니 원래 류몽님이랑 하우카우님이랑 저랑 이렇게 있으면은 마음 크기로 대중소라고 하는데 세 분이 더 참여했으니까 마음 족보를 맞춰야 되지 않나?
아,
그러니까 하우카우가 특, 특대가 돼야 되니까 하우카우 특대로 놔두고 어디 사이에 들어가는 것이 옳은가?
자, 근데
류몽 류몽 그거 알아?
뭔데?
이제 내가 키가 좀 더 예뻐져가지고 이제 내 가슴 받침대 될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장난쳐? <laughs> 키가 예뻐지는 게 뭔데? 키가 예뻐지는 게 뭔데?
<laughs> 키만 작은 것처럼 얘기해야 돼, 루묭.
네!
화면 공유를 하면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쌩님!
에?
맞춤 가회 없나요?
네? 네?
맞춤, 맞춤 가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모여있는 게 무한도전 재연인 거죠?
<laughs> 자, 이게 클릭이야.
나 혼자만 레벨업 아니고 나 혼자만 컴맹이라니 얘들아. <laughs> 안 돼! 나 오늘 류몽님 놀리려는 게 아니고 하우카우 놀리려 했단 말이야.
에, 그런 거였어?
어.
아니, 아니, 루묭 어딨어, 여기? 아니, 스팀 친구, 친구창에 안 보여, 루묭이.
어, 진짜 안 됐네?
아니, 삭제했어, 내 인간 나 뒤싹했네!
<laughs> 아니야! 뒤싹도 할 줄 모른다고!
아니, 어쩐지 안 보인다 했어, 인간. 어딨어, 이것도, 루묭.
아니라니까! 이런 무대에 서는 기분인걸? 나한테 이런 관종기가 있었을 줄이야.
야, 저길 봐! 작다! 작은 사람이다.
작은 사람이다!
작은, 작은 기분이 어떤가요?
나는 가슴이 작은 게 아닙니다!
큰 사람,
핑크입니다! 당신들이 큰 거죠!
큰 사람들만 들어오는 회사에 왜 작은 사람이 들어온 거죠? 본인이 크다고 생각한 겁니까?
저는 작지 않습니다!
가슴에 지방이 없는 삶은 도대체 어떤 삶입니까?
죽고 싶냐? 너 누구야?
출렁출렁 출렁출렁.
아, 루묭 거기 있었구나. 확실하게 눈에 띄네.
와, 이거 뭐지? 우는 천사인가 이거? <laughs> 살짝 감싸고 있는 이 포지션 이거 뭐지?
역시 가슴 없는 사람을 제물로 바치면 가슴 있는 사람이 된다는 설은 사실이었어.
어쩐지 아까 프렌드 쉴드로 뒤통수를 쳐버리더라고.
아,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였다.
어쩐지 한 방에 보내버리더라니.
다음엔 두 방에 보낼 테니까 조심하라고.
빌어먹을. <laughs>
<laughs>
나는야 꺼나는 관리자루. 나는야 꺼나는 관리자루. 나는야 꺼나는 관리자루. 나는야 꺼나는 관리자루.